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헤비급의 유망주로 기대를 많이 모았던 로벨리스 데스파이네 선수의 좀 실망스러운 그런 패배 다시 한번 좀 짚어볼게요. 사실 그때 원래 또 그 전후에 계속 또 영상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저 좀 바빠가지고 못 만들었고 이제야 또 이 내용을 가지고 핸드폰 앞에 앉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두 번 연속으로 헤비급 선수들을 좀 소개를 드렸었어요. 샤밀 가지에프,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의 제자로서 다게스탄 출신의 헤비급 선수가 들어온다. 그리고 조니 워커의 동생이죠. 발터 워커가 UFC 헤비급 선수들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샤밀 가지에프 선수의 경기는 저도 <laughs> 해설하면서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1라운드 시작하자마자 그 당시에 로젠 택배하고 했었죠. 로젠 택배하고 했는데 그때 경기 생방송으로 봐주셨던 분들은 아실 거고 못 보신 분들은 저희 TVN 스포츠 유튜브 가셔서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잠깐 보세요. 가지에프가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어떤 셋업도 안 하고 그냥 확 태클로 달려들거든요. 로젠스트리크가 이게 뭐야? 하면서 투사가 투 싹 피하듯이 옆으로 쏙 피하면서 이렇게 뚝 일로 보내버리거든요. 가지에프가 케이지에다가 얼굴을 박아버려요. 머리를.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제가 너무 웃으면서 그 얘기하니까 제가 그날 성성 캐스터님이 안 계셔가지고 최민준 캐스터님하고 했는데 최민준 캐스터님이 제가 지금 머리 박았다고 하자마자 얼굴이 머리가 빨개졌어요 라고 로프 반동처럼 박아가지고 그랬다고 농담하셔가지고 저 웃음 생중계 중이었는데 완전 터져가지고 참느라고 죽을 뻔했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 좀 많이 했었는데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 UFC 해설자로 살면서 누구를 팬이라서 누구를 더 편들고 편파를 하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이해는 가는데 실제로 아마 예를 들어서 제가 치킨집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모르고 아이스크림집 운영하시는 분들의 마음은 모를 거잖아요. 예를 들어 치킨집, 저는 치킨 맛있다고 그러고 아이스크림을 맛있다고 생각하지만 치킨집 사장님이나 아이스크림 사장님이 바라보는 치킨과 아이스크림은 다를 거잖아요. 제가 바라보는 치킨과 아이스크림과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직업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희 UFC 선수들이나 MMA가 싫다는 게 아니라 너무 좋아하죠. 좋아하지만 저는 누구의 팬 이런 감정을 느끼기에는 너무 여기서 먹고 살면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런 거는 오히려 굉장히 시간이 갈수록 옅어지고 적어지고, 저도 해설만 한 지가 이제 20년이 넘었으니까 뭐 오히려 UFC에는 진짜 헤비급 선수들이 좀 적고 하니까 헤비급에는 더 유망주들 많이 나오면 좋겠다. 조금 인기가 적은 경량급에 되게 활발한 사람, 션 오말리 같은 사람 나오면 와 좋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팬 여러분들이 딱 그 채널 고정하실 만한 사람이 나오는구나, 뭐 이런 개념이거든요. 이제 직업이니까 저한테는. 그래서 여하튼 샤밀 가지에프 경기 기대 많이 했었는데 갑자기 1라운드에 자기가 얼굴 케이지에 박더니 뭐 투지있게 싸웠죠. 근데 결국은 로젠스트리크의 더 여유 있는 경기 운영에 휘말려서 맥없이 패배했고, 발터 워커, 조니 워커의 동생은 제가 소개한 영상 올려드리자마자 몇 시간 후에 갑자기 prelim으로 빠져서 제가 경기 해설은 못 해드렸는데 또 판정패 했더라고요. 발터 워커는 그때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조금 경기 영상을 보면서 좀 불안했어요. 보니까 형인 조니 워커는 역시 팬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운동 능력이 되게 뛰어난 걸 보실 수 있잖아요. 되게 큰데도 운동 능력 굉장히 뛰어나고 좀 똘끼 있지만 딱 봤을 때 야, 이거 운동선수다 뭐 이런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도 최근에 뭐 부진도 겪고 하는 무대가 그런 높은 수준의 정글이 UFC인 거잖아요. 근데 발터 워커는 제가 좀 불안했던 게 덩치는 큰데 형의 그런 모습이 안 나더라고요. 형의 모습이 아예 안 나오고 그냥 좀 굼떠요. 선수가 뭐 일반적으로 거한들은 느릴 수밖에 없는 건데, 근데 또 UFC의 헤비급 선수다, 헤비급 유망주다라고 하면 막 헤비급이 누구나 다 톰 아스피날처럼 움직일 수는 없겠습니다만 좀 그래도 우리와는 뭔가 다른 비범한 모습의 뭔가를 기대하게 되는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근데 발터 워커는 저도 그때 소개 영상을 해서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 경기 그 기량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형만큼 폭발력이라든지 재능이라든지 이런 건 보이지 않고 오히려 훈련을 열심히 해서 후천적으로 거의 습득한 느낌이 강한 레슬링 치고 개비기하고 그라운드에서 약간 이런 걸로 이겨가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북미 전문지에서도 그런 점들을 지적을 해주기도 했었는데 결국은 UFC의 첫 그 무대에 벽을 넘지 못하고 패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뭐 소개 영상은 만들지는 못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를 했던 사람이 바로 서두에 말씀드렸던 로벨리스 데스파이네였는데, 일단 신체 조건이 어마어마해요. 쿠바 출신의 태권도 선수 출신이죠. 런던 올림픽 동메달리스트.
키가 2m 1cm, 2m가 넘습니다. 리치는 2m 21cm입니다. 존 존스보다 더 길어요. 이전까지 최장 리치가 존 존스와 스테판 스트루브였는데 그들보다 더 긴 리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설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UFC 이번 데뷔전 하기 전에 3경기를 합쳐서 걸린 시간이 19초, 바로 직전 경기는 4초 만에 이겼습니다. 파워가 어마어마했거든요. 진짜 뭐 태권도 선수 하면 보통 발차기를 잘할 거라 기대를 하는데 주먹으로 거의 다 KO를 시켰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너무 크고 길고 거기다가 펀치력 갖추고 있으니까 좀 압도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신예가 나오지 않았나 싶었는데 데뷔전에서 조시 파리시안 선수를 또 18초 만에 펀치 TKO 승을 거뒀었죠. 조시 파리시안은 이 선수도 뭐 그 후에 UFC 퇴출되긴 했습니다만 제가 UFC 2022년 5월 해설 복귀한 다음에 저한테 처음으로 위기를 안겨줬던 선수입니다. 조시 파리시안과 알란 보도 간의 경기가 있었는데 헤비급 경기. 지금도 그 저희 TVN 스포츠 그 유튜브 채널 찾아보시면 검색해보시면 나옵니다. 중간에 저하고 성승헌 캐스터님하고 말이 좀 없을 때가 있거든요. 아, 맞습니다. 우창하고 있던 거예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때 와, 생중계 중에 땀이 이렇게 많이 날 정도로 웃긴 건, 왜 웃겼냐면 저도 기억이 확실히 나는 게 조시 파리시안이 진짜 그 혼신의 그레코 takedown을 해서 자기가 거의 넘어가다시피 하나 꽉 넘어갔는데, 아니 일류 선수가 엉덩이에 그렇게 힘이 빡 들어가서 몸이 저처럼 굳어가지고 takedown 치는 건 처음 봤어요. 그러면서 굉장히 여러 웃긴 포인트들이 있었습니다. 나름 치열하게 경기하면서. 그리고 pounding 날리면서 저기 예전에 그 김재훈 선수가 52연타 날리면서 허브딘 쳐다보는 것처럼 파리시안도 심판한테 쳐다보는데 쳐다보다가 자기 얼굴 때렸나 자기 가슴 때렸나 자기 때리기도 하고 상대 안 때리고 여러 포인트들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저를 위기에 빠뜨렸던 1인인데 그 조시 파리시안을 18초 만에 꺾고 조시 파리시안은 UFC 떠났고 아쉽게도 데스파이네가 두 번째 경기를 치렀는데 왈도 코르테스 아코스타와 대결을 해서 졌습니다. 지금 얘기입니다만 너무 일찍 붙였어요. 이 사람하고. 조금 그래도 약간 띨띨한 사람하고 조금 더 그래도 얘보다 이 친구보다 약한 사람하고 좀 더 붙여줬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UFC 그냥 해설을 한 입장에서 이런 선수들이 많이 나오면 좋으니까요. 근데 아무튼 코르테스 아코스타가 너무 작전 잘 짜와서 수행하면서 이겼는데, 이 경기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많이 답답함을 느끼셨을 거예요. 일어나서 좀 때려줬으면 하는데, 저희가 뭘 배울 수 있냐면, 뭘 보실 수 있냐면, 이 사람이 2m 1의 키가, 리치가 2m 21cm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상대인 아코스타보다 훨씬 크고 깁니다. 근데 정타를 거의 못 맞춰요. 정타 거의 못 맞춥니다. 아코스타가 물론 훨씬 경험도 많고 잘하는 선수긴 한데, 그 전에 다 KO 시키고 했던 사람인데 잘 못 맞춥니다. 이게 사람을 때린다는 게 기본적으로 어렵지만, 입식 타격 무대를 떠나서 여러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 종합격투기 무대에서는 정말 사람 때리는 게, 잘하는 사람을 때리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종합격투기에 오면 타격의 거리가 길어집니다. 되게 길어져요. 이거는 실제로 해보지 않은 그 타 종목의 선수들은 전혀 실감을 하지 못합니다. 수많은 복서들과 킥복서들이 MMA를 해본다면 놀라는 부분이에요. 저도 원래 저는 수준 높은 선수 절대 아니지만 저도 복싱, 킥복싱 하고서 종합격투기로 왔단 말이에요. 제 스승님인 김훈 관장님하고 처음에 스파링 했을 때 그 충격과 공포를 잊지 못해요. 그라운드에서도 충격과 공포가 있었지만 타격에서도 이 뭐지? 난 왜 이렇게 얻어맞고 있지? 이런, 물론 실력차도 있습니다만 근본적인 거리라든지 그런 타이밍의 차이가 좀 있거든요. 달라요. 그런 것들을 좀 저희가 이 데스파이네의 이번 UFC 두 번째 경기에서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그라운드와 레슬링, 레슬링과 주짓수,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이 경기를 보면서도 아마 느끼셨을 텐데, 레슬링과 주짓수가 여러분 생각보다 UFC 선수가 아니라 어느 정도 MMA 선수로서의 활동을 하기 위한 베이스를 만드는 게 실전에 시합에서 나올 수 있는 경량급 선수들이 스크램블 하고 막 이런 거 있죠. 우리가 늘 흔히 보는 UFC 선수들이 하는 기량들, 그런 그 정도의 베이스를 만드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이거 시간 걸려요. 이 데스파이네가 본격적으로 종합격투기를 시작한 게 2019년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19, 20, 21, 22, 22년도에, 2022년도에 미국을 아예 이주했죠.
23, 24. 지금 미국에 온 지 3년째입니다. 그리고 제대로 시작한 지는 6년째예요. 생각보다 긴 시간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여줬던 모습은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나라 KMMA 대회사, 아마추어 대회사입니다. 저희 KMMA 대회사의 그 세미프로, 세미프로도 아니야 솔직히. 아마추어 선수들보다도 주짓수 움직임이나 레슬링 움직임은 안 나왔어요. 그만큼 이게 여러분 어려운 거예요. 주짓수 보시면 하프가드에서 1라운드에 한 번도 못 나왔고 2라운드에 마운트 탔을 때도 아예 못 나옵니다. 마운트 탔을 때 그때 아코스타 모습 보시면 무릎을 꿇었던 아코스타가 너무 상대가 밑에서 저항이 없으니까 무릎을 떼고 발을 땅에 밟은 상태로 pounding을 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그리고 3라운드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코스타가 들어가서 더블 레그을 잡았어요. 이미 데스파이네가 그 긴 다리를 쫙 벌려놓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아코스타가 손을 쭉 넣어서 그 다리 뒤쪽으로 잡아서 넣어서 다리가 이미 벌려져 있는 다리 뒤쪽으로 손을 넣어서 다리 힘이 더 센가요? 팔 힘이 더 센가요? 당연히 팔보다 다리 힘이 더 세잖아요. 다리 벌려놨다니까요, 이미. 근데 그 뒤로 손 넣어서 쭉 잡아서 뽑아요. 데스파이네가 힘이 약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힘이 약하고 이런 게 아니라 보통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복싱과 뭐 킥복싱, 무에타이 이쪽은 뭐 예술적인 기술, 레슬링과 주짓수는 힘, 특히 이 중에서도 아니야, 주짓수는 부드러울 유술이잖아. 주짓수는 기술이겠지. 근데 레슬링은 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절대 아닙니다. 힘 중요하죠. 역칠기삼이란 말이 있죠. 힘의 중요성이 7이고 기술의 중요성이 3이다. 저는 기술이 진짜 문자 그대로 100대 100으로 똑같다는 기준이 됐을 때야 그게 맞을지 몰라도 기술을 그만큼 끌어올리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일입니다. 하빕 누르마고메도프가 힘이 되게 세고 힘 많이 쓰는 것 같죠. 힘은 세겠지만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절대 시합에서 힘 쓰지 않습니다. 부드럽게 어딘가에 어떤 지점에, 어떤 꼭지점에 체중 실어서 눌러주고 일로 이동하고 이런 것들을 되게 잘하는 거지 힘을 주지 않습니다. 운동 중에 힘주는 운동은 없어요. 골프도 힘주면 안 되잖아요. 야구도 힘주면 안 되잖아요. 역도조차 생각보다 힘을 줘서 드는 게 아니라 동작 수행을 제대로 하는 거에 중점 두는 거거든요. 펀치도 똑같고 주짓수, 레슬링 다 똑같습니다. 근데 그 경지까지 가는 거 굉장히 어렵다는 거, 이번 그 데스파이네 경기를 통해서 저희가 한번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프란시스 은가누가 2015년 말에 UFC 입성을 했습니다. 그때 커리어 초창기 경기를 제가 해설을 했었거든요. 은가누도 초창기에는 뭐 물론 주먹이야 타고났죠. 힘이나 뭐 체격, 신체 조건, 그리고 펀치력 이런 건 타고났었죠. 근데 와, 레슬링 주짓수 개판이었거든요, 은가누도. 근데 은가누가 2015년 말에 UFC에 들어와서 MMA 시작한 게 아닙니다. 그 전에 MMA 했었죠. 2015년 말에 들어왔을 때도 다른 선수에 비하면 개판이었는데 계속 늘다가 근데 또 2018년 1월에 스티페 미오치치에게 완전 지죠. 그라운드로 계속 끌려 들어가면서 그때가 보시면 2015년 말에 들어왔으니까 16년, 17년 UFC에서 그 전에 MMA 선수로 쭉 활동하고 2년 풀로 보낸 다음에 미오치치한테 한 거예요. 싸운 거예요. 그때 완패했잖아요. 완패. 그 다음에 미오치치에게 리벤지 한 게 언젠가요? 18년 다 지나고 19년 다 지나고 20년 다 지나고 3년 꼬박 쓰고 2021년 3월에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모를 해서 드디어 우리가 지금 아는 은가누의 모습으로 변모를 해서 2021년 3월에 스티페 미오치치에게 멋진 리벤지를 해냅니다. 그러면 <laughs> 2015년 말에 들어온 은가누가 뭐 그걸 좀 그래도 우리가 지금 아는 버전의 은가누로 완성형으로 갈 때까지는 16, 17, 18, 19, 20 5년이 넘는 세월이 걸린 거예요. 그럼 그 전에 이건 UFC에서의 세월이잖아요. 그 전에 종합격투기에서의 경험, 뭐 수년간의 경험 이런 것도 더해야 되잖아요. 쉬운 게 아닙니다. 특히 헤비급은 위 체급으로 올라갈수록 grappling을 입힌다는 게, grappler로 출발한 사람, 레슬러로 출발한 사람을 데려와서 복싱을, 타격을 입히는 게 킥을 차라고 하는 게 쉽지, 아 진짜 큰 사람들을 데려와서 grappling 아예 레슬링 주짓수 모르는 사람들을 데려와서 정상급으로 만들기 위해 입힌다는 건 진짜 어렵습니다. 네. 이번에 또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아쉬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데스파이네 선수 굉장히 기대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차엘 소넨도 얘기를 했어요. 고칠 점은 잔뜩 있다. 턱은 완전 들려있고 가드는 다 내려갔고 뭐 잘못된 거 투성인데 근데 파워가 있다. 주먹 파워가 있어서 다행이다.
UFC 헤비급에서 태권도 베이스가 이렇게 나온 것도 처음이고, 종합격투기 전 체급 통틀어서 태권도 올림픽의 태권도 메달리스트가 이 정도 레벨까지 올라온 것도 처음이라 기대가 된다라고 했고, 저도 똑같았습니다. 태권도 또 우리나라 국기 아니겠습니까? 그런 화려한 발차기 실력까지 갖추고 있고 한데, 역시 종합격투기의 기본기가 갖춰져 있지 않으면 쉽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저는 그냥 제 바람은 데스파이네가 빨리 속성으로 어떤 방법을 찾아서든지, 금지약물 이런 건 하면 안 되겠지만 이런 거 말고 정상적인 방법으로 진짜 하루에 더 주짓수 훈련을 늘린다든지, 레슬링 훈련을 어떻게 딱 맞는 코치를 찾는다든지 파트너를 찾는다든지 해서 빨리 올려서 좀 돌아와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신체적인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있으니까요. 근데 분명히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지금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아마추어 선수분들이나 수련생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그래플링 많이 하셔야 됩니다. 주짓수 레슬링 많이 하셔야 돼요. 최근에 우리 로드 to UFC 중계를 제가 또 주말에 했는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긴 선수들도 계셨고 패배한 선수들도 계셨고 했습니다만, 이긴 경기에서도 그렇고 진 경기에서도 그렇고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플링이 먼저입니다. 저는 타격을 굉장히 좋아해요. 타격을 굉장히 좋아하고 저 스스로도 저는 보잘것없는 선수지만 스타일은 타격가예요. 타격하고 저도 타격으로 화끈한 승부 나오는 걸 해설하기가 편하지 그래플링 개비기 하는 시합을 해설하는 게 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선수를 꿈꾸시고 진짜 강해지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그래플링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왜? 1993년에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인간의 실전은 붙잡는 게 가능성이 많고 붙잡은 상태에서 싸울 줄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미 1993년에 호이스 그레이시가 입증을 했고, 그 후에 댄 세번이나 켄 셤락이나 마크 콜먼이나 수많은 레슬러 출신의 선수들이 유입이 되면서 다 입증을 했습니다. 네. 타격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모든 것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grappling이 있으시면 상관없어요. 타격 진짜 많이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화려하게 해주세요. 화려하게 해주셔가지고 탄탄한 그래플링 베이스 위에서 멋진 타격을 선보여 주셔가지고 바로 RTU를 거칠 것도 없이 데이나 화이트 대표의 눈에 들어서 UFC 가주세요. 그래서 진짜 저희 대한민국 격투기 팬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주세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베이스가 없으시다면 진짜 우리 일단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면 grappling 훈련 같은 거 진짜 열심히 해주셔야 된다는 거, 이번 RTU도 있었습니다만 로벨리스 데스파이네의 경기를 보면 저희가 느낄 수 있지 않았나 싶고, 저도 늘 그래 오고 있습니다만 더욱더 그런 파트에 대해서 물론 타격도 연구 많이 하고 많이 가르치고 합니다만 신인 선수들일수록 그리고 호신을 원하는 사람들일수록 저는 타격에 대한 방어는 굉장히 중시하는 편인데 공격에 대한 욕심은 부리지 말라고 하거든요. 잘 안 되는 분들은 욕심 부리다 괜히 더 맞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다시 한번 저희가 좀 배우고 운동하시는 분들은 운동에 그렇게 도움을 좀 주셔서 하시고 운동을 하지 않고 관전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들을 생각하고 보시면 좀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